한 사람의 인생을 오롯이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 그것은 좁은 길을 걷는 고독이었고 영혼을 향한 끝없는 사랑이었습니다. 김제 봉산교회와 김제 봉남교회를 거쳐 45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복음의 최전선에서 달려오신 목사님. 오늘 우리는 그 거룩한 헌신의 발자취를 따라가 봅니다. 1991년 2월 전주의 한 차가운 지하실. 그곳에서 전주 동신교회의 역사는 시작됐습니다. 4월에 또 다른 지하실로, 93년에는 삼천동으로 예배 처소를 옮겨다니는 그 고단한 여정 속에서도 목사님은 오직 말씀 하나만 붙드셨습니다. 1994년 5월 지금의 터전에 조립식 건물을 세우고 입당 감사 예배를 드리던 그 감격을 어찌 잊을 수 있을까요? 흙먼지 날리는 공사 현장보다 더 뜨거웠던 것은 바로 목사님과 성도들의 눈물의 기도였습니다. 은혜로운 말씀은 메마른 땅에 생기를 불어넣었습니다. 교회는 폭발적인 부흥을 맞이했습니다. 작년 300명에서 500명, 700명을 넘어 2002년 1000명, 2007년에는 2000명 돌파까지 매년 기적과도 같은 성장의 역사가 써졌습니다. 교육관을 세우고 아름다운 새 성전을 봉헌하고 선교교육관과 본당을 잇는 다리가 놓이기까지 벽돌 한 장 한 장에는 목사님의 피와 땀, 그리고 목양 일념의 헌신이 깊이 배어 있습니다. 하지만 목사님의 시선은 교회 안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교회 담장을 넘어 흘러가야 했습니다. 첫 선교바자회를 시작으로 연탄 배달과 쌀 나눔, 어르신들을 섬기는 일까지 지역사회의 가장 낮은 곳에서 동신교회는 빛과 소금이 되었습니다. 또한 수양관을 세워 영적 쉼터를 마련하고 우리 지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모든 교회와 학교, 심지어 총회에 이르기까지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훈련에 이바지했습니다. 필리핀과 캄보디아에 교회를 건축하며 물이 필요한 곳엔 우물을, 치료가 필요한 곳엔 의료 선교로 복음의 지경을 열방으로 넓혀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충성된 종을 더 크게 들어쓰셨습니다. 2020년 제105회기 총회장으로 한국교회를 이끄시게 된 목사님. 하지만 목사님이 향한 곳은 높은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강원도 산불 피해 현장의 잿더미 위에서, 포항 지진 피해자들의 무너진 삶터에서, 그리고 따뜻한 밥 한 끼가 절실한 이웃들 곁에서, 가장 낮은 곳에서 눈물을 닦아주는 진정한 섬김의 리더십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이 되었습니다. 목사님의 발걸음은 목회 현장을 넘어 교육과 역사의 현장으로 넓게 뻗어나갔습니다. 인돈 선교사의 눈물로 세워진 기독교 교육의 요람 한남대학교 이사장을 역임하시며 기독교 정신으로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에 온 힘을 쏟으셨습니다. 또한 전주시 기독교 근대역사기념관 관장으로 취임하시어 이 땅에 뿌려진 복음의 역사를 기록하고 그 숭고한 신앙의 유산을 후대에 전하는 막중한 사명을 감당하시게 됐습니다. 지하실의 습기찬 공기를 기도의 열기로 바꾸셨던 35년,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셨던 그 사랑. 이제 성역 45년의 아름다운 목회를 마무리하시는 목사님. 목사님께서 보여주신 헌신과 눈물은 우리 가슴속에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거룩한 흔적으로 남을 것입니다. 목사님, 애쓰셨습니다. 존경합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박수하시겠습니다.